이 구리관과 자석을 이용한 재밌는 실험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구리관과 받침대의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칠십육 그램이군요. 그리고 떨어뜨릴 자석의 무게 또한 재보겠습니다. 이십사 그램입니다. 이제 이 받침대와 구리관을 전자저울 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자석을 이 구리관에 떨어뜨릴 건데요. 과연 떨어뜨려서 공중에서 이게 수직 하강하는 동안 이 전자저울에 찍힌 이백칠십육 그램의 질량은 변화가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제 생각에는 이 자석이 공중에 떠서 떨어짐으로 무게의 질량의 변화가 없을 것 같은데요. 한번 직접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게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무게가 늘었네요. 이 삼백 그램은 이 구리와, 구리관과 받침대, 그리고 이 자석의 무게를 합한 값과 정확히 일치합니다. 이 현상은 어떤 원리로 설명이 가능할까요?